시편 8편 재정 돌파 기도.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이름을 높이며 저의 재정과 삶의 모든 영역 위에 그 존귀하신 이름을 선포합니다. 주님, 저를 하나님보다 조금 못하게 하시고 영화와 존귀로 관을 씌우셨다 하셨으니 저의 삶과 재정 위에도 존귀와 영화의 관을 씌워 주옵소서. 궁핍과 결핍의 멍에가 아니라 풍성함과 공급의 권세를 누리게 하옵소서. 주의 손으로 만드신 것을 다스리게 하시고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두셨으니 주님, 제 손으로 하는 일과 일터, 가정과 사업 위에 다스림의 권세를 주옵소서. 돈이 저를 지배하지 못하게 하시고 제가 말씀 안에서 재정을 올바르게 다스리며 천국의 재정 원리를 따라 살게 하옵소서. 양과 소와 들의 짐승이며 공중의 새와 바다의 물고기까지 모든 것을 제 발 아래 두셨다고 하셨사오니 저의 삶에도 하늘과 땅의 자원, 은혜와 기회가 열리게 하옵소서. 닫힌 문이 열리고 막힌 재정의 길이 뚫리며 새로운 통로와 축복의 길이 열리게 하옵소서. 주님, 오늘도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저는 부족한 자가 아니라 존귀한 자입니다. 저는 가난에 묶인 자가 아니라 다스리는 자입니다. 저는 빚에 눌린 자가 아니라 풍성히 흘려보내는 자입니다. 여호와 우리 주여, 주의 이름이 온 땅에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의 이름이 제 삶과 재정 가운데도 영화롭게 드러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의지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선포합니다. 아멘.